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만드신 이 카페를 한번 꾸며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다음 사이트에 로그인 하셔서 여러분 카페로 한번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프로필 있는 곳에 꾸미기라는 곳으로 딸깍 선택해서 들어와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위에 제목 있는 부분을 딸깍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랬더니 여러분 제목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템플릿으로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템플릿들이 있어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자, 그리고 이 옆에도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템플릿을 선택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자, 쭉 보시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딸깍 선택하고 확인 버튼 눌러 보실까요? 자, 또 확인 눌러 볼게요. 그랬더니 템플릿이 이렇게 변경이 되었네요. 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다시 또 템플릿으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템플릿을 선택하고 다시 한번 확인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변경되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배경이라는 것이 있는데 자, 배경으로 들어와서 각각 다른 페이지들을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배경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 누르면 자, 이 위에 배경이 변경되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네요. 자, 이번에는 카페 이름을 선택하셔서 자, 여기에서 다양하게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글꼴로도 변경하실 수 있고 크기를 조금 더 크게 혹은 작게 설정하실 수 있고 폰트색, 글자의 색깔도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로 지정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자, 선택하셔서 자, 여러분들이 테두리의 색깔도 다양하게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확인 버튼. 자, 카페 주소는요. 여러분의 카페의 주소를 나타내는 건데, 자, 카페 주소도 폰트의 색깔을 선택하고 글꼴도 변경, 크기도 변경, 확인해 주실 수 있으시겠지요? 자, 타이틀 메뉴는요. 자, 요게 타이틀 메뉴인데, 자, 요것들을 내가 뭐 버튼형과 바형이 있어요. 원하는 형을 선택해서 자, 요런 타이틀 메뉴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자, 요렇게 타이틀 메뉴가 변경이 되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이 밑에서 이 제목의 높이를 내 마음대로 이렇게 자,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실 수도 있으세요. 자, 쭉 보시고 여러분들이 드래그, 제목도 드래그 하셔서 자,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시고 적용 버튼 눌러보세요. 확인. 자, 카페에 적용되었습니다. 꾸미기 계속하기 눌러주시고, 자, 이번에는 위에 보니까 대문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십니까? 자, 대문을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선택한 대문 이미지는 자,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여길 보시면 이 안에 그림을 넣어 보실 수 있으신데, 위에 보시니까 게시판 연동이 있고 직접 올리기가 있어요. 직접 올리기는 여러분 컴퓨터에 저장된 사진으로 이 안을 넣어 주실 수 있으신 거고, 게시판 연동을 선택을 하면 만약에 여러분 게시판에 사진이 많이 들어가 있다라면 그 사진들로 여기 대문을 꾸미실 수도 있으십니다. 자, 저희는 아직 게시물이 하나도 없고 그림도 하나도 없기 때문에 직접 올리기를 선택하셔서 사진 추가. 자, 사진이 많이 있는 자, 곳으로 들어가셔서 자, 뒤에서부터 이렇게 그림들을 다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열기 눌러보도록 할까요? 자, 그랬더니 열 장의 사진이 이렇게 등록되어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만약에 등록된 사진 중에서 지워야 할 게 있다면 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X 버튼 누르시고, 더 추가하고자 한다라면 마찬가지로 사진 추가 버튼 눌러서 자, 사진을 추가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여러분 밑에 하나하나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니까 배열이 오 곱하기 이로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근데 내가 배열을 뭐 육 곱하기 일로 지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자, 각각 여섯 개씩 한 줄짜리 이렇게 사진으로 변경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요거를 뭐 또 사 곱하기 뭐 삼 요런 식으로 되겠죠? 자, 적당하게 여러분들이 보시고 자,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 저는 그냥 이대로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간격도요, 여러분. 왼쪽으로 갖다 대면 간격이 점점 붙어요. 오른쪽으로 갖다 대면 간격이 점점 떨어져요. 그쵸? 자, 크기도 조절이 되네요. 자, 적당하게 설정해 주시고, 모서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지금 원인데 얘를 왼쪽으로 갖다 대시면 사각형으로 변해요. 중간쯤 하시면 모서리가 점점 둥그러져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이 적당하게 지정해 주시고, 자, 오른쪽에 기울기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오른쪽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자, 회전이 되시네요. 자, 적당하게 설정하시고, 자, 저는 오른쪽에 테두리 사용에 체크가 되어 있는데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은 그림에 테두리가 안 들어가 있어요. 자, 테두리 사용에 체크를 하시면 자, 이렇게 그림에 테두리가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적용 버튼 눌러보도록 할까요? 자, 현재 설정을 카페에 적용하시겠습니까? 네, 적용할래요. 자, 확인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페 홈 가기 눌러보도록 할까요? 그랬더니 자, 위에 제목도 이렇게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밑에 자, 대문도, 대문 사진도 이렇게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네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영역별로 세부적으로 한번 꾸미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저희 프로필에 꾸미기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그 상태에서 여러분 프로필 있는 곳에 마우스를 갖다 대보시면 꾸미기라는 버튼이 생기지요. 자, 딸깍 선택해 보도록 할까요? 자, 그랬더니 오른쪽에 영역별 꾸미기에 지금 여기 카페 정보가 선택되어 있는데 여기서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하면 이 디자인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네요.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하시면 다양한 디자인들이 있어요. 분홍색, 뭐 노란색, 뭐 연두색. 자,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직접 선택을 해주실 수 있으십니다. 만약에 원래대로를 선택하면 원래 가지고 있었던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조금 밑으로 내려보시면 여기 밑에 우리 메뉴 만들어 놨던 거 있죠? 자, 그것도 한번 꾸미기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랬더니 카페 메뉴로 나와 있는데, 자, 요 카페 메뉴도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디자인, 자, 선택하셔서, 자, 여러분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이런 식으로 선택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자, 되셨나요? 자, 이 오른쪽에 있는, 자, 이 메뉴도 딸깍 선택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자, 지금 여기 녹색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여기 파란색을 누르면 글자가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변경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각각의 디자인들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변경하실 수 있으시다는 거, 자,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다 지정이 되셨으면 반드시 적용 버튼. 자, 현재 설정을 적용하시겠습니까? 확인 누르시고, 자, 카페에 적용되었습니다 하면 카페 홈 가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아까 제목과 대문은 변경된 거를 확인하셨고요. 자, 밑으로 내려보시니까 자, 요렇게 프로필 정보와 자, 메뉴 이런 디자인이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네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카페의 다양한 자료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